나는 드라이브 칠 때 있잖아.
네.
고무티가 내려가는 게 보여.
내려가는 게 보인다고요?
음. 환하게.
음.
나는 드라이브 칠 때 있잖아.
네.
고무티가 내려가는 게 보여.
내려가는 게 보인다고요?
음. 환하게.
음. 그럼, 네.
이게 힙턴 해놔놓고 지나가는 먼저 가니까 그래 보이는 거야.
음.
같이 이래 안 돌아서.
네.
한번 잘 봐, 발이. 고무티가 드르륵 떨리는 게 보인다니까.
네.
고무티가 드르륵 떨리고 들어가는 게 보인다니까.
그러면은 고무티가 보이게 쳐야 제대로 친 거네.
몸이 안 쫓아가는 거지.
음.
그래 되려고 하면 이게 실처럼 나아야 된다고, 진짜로. 두 번째, 이건 아무도 말 안 했는 건데, 요 삼 번, 사 번 손가락 있잖아.
놔야 돼. 예, 삼 번, 사 번.
채가 기니까 그냥 돌면 늦어.
음.
삼 번, 사 번으로 좀 당겨줘야 빨리 간다고.
음.
안 그러면 헤드가 늦다고 해잖아. 삼 번, 사 번 드라이브 칠 때. 채가 길면. 삼 번 우드나 드라이브.
음.
그냥 이렇게 가면 늦어.
네.
삼 번, 사 번을 좀 당기는 거지. 드라이브는 너무 수그리면 안 된다고.
네.
아이언보다 살짝 서는 게 좋다.
음.
자, 골프 내세요님 여러분. 아이언보다가 한 이, 삼 도 서서 드라이버 우드는 삼 번, 사 번 손가락 오른손.
네.
삼 번, 사 번 요거 두 개.
중지, 약지.
어. 오른쪽 등이 돌면서 먼저 당겨야 돼. 그래야 이게 채가 길어져.
오, good shot.
하, 진짜 이거 여러분들이 레슨만 하는 것만 보면 다 이래 맞는 줄 아는데 아무리 내 방법을 가르쳐줘도 그대로 하면서 스무 개 쳐서 하나, 서른 개 쳐서 하나, 안 되면 사십 개 쳐서 하나, 쳐다가 스무 개, 서른, 스무 개, 열 개, 열다섯 개, 한 개씩. 음. 이제 두 개 치면 하나, 하나 칠 때마다 느껴지는 그 긴 시간이 필요하다 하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서 여, 지난번에 하고 가신 분들도 처음 왔을 때 내가 묻는 소리가 운동신경 안 물어. 면전 쳤냐고도 안 물어. 인내력이 어떠냐고 물어. 그냥 될 때까지 참고 하는 거라고.
될 때까지 참고. 저, 저 친구 저 부산 너, 너 유튜브 나와도 되잖아. 이래 온 거야. 빨리 와. 어, 하나 철동하네. 손이 가만히 있고 요게 되게 중요하다고. 요렇게 잡혀지는. 요렇게. 그러면 딱 탑 했을 때 보이나?
네.
오른쪽 검지 손가락에 헤더 요렇게 탁 받쳐줘야 된다고. 음. 대개는 보면 어떻게 가야 돼? 이래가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렇게. 이게 받쳐줘야 돼. 이렇게.
음.
아이언이고 뭐고. 이게 헤드 무게 느끼는 포인트라고. 그래서 나도 많이 맞추고 집에 안 가요. 땡기고 내가 말하면서 검지로 당기면서 탁 무게 느껴지는 거야. 이걸 느끼는 거지. 이렇게. 이리 와요.
백스윙 탑이 너무 이뻐지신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서 삼백 미터 치는 친구. 나 반쪽이지. 그죠?
아, 저기.
이게 자라가도 안 해. 커가지고. 거기다 스윙 궤도까지 좋으니까.
음.
용고 어디서 오는 이야기라.
부산에서 옵니다. 네.
부산에서 이 년째 된 거야.
네.
대단하다.
스윙이 겁나게 좋아졌어. 자, 만약에 스윙이 안 변하면 온다, 안 온다?
안 옵니다.
절대로 안 오지. 바보다. 이거 부산에서 왜?
네. 맞아요.
어느 정도 바뀐나 한번 이야기해봐라.
완전히 다 뜯어 고쳤습니다. 어, 뭐 <laughs> 비교도 안 됩니다. <laughs>
너 연습장에 가면 동료들이 뭐라 하더라?
네. 어, 엄청 스윙 편하고 좋다고 합니다.
음.
부드럽다고 하고. 네.
그래 이야기하지.
네.
어. 그럼 내가 뒤에서 이 친구 치는 걸 보거든. 보면 스윙이
네.
그냥 뭐 오 분 이런 거가 이백 미터 넘어 치는 수밖에 없어. 궤도 좋지. 힘이 완전히 씨름 선수 이상이지. 도는 게 이, 저, 저 뭐야. 육십 킬로미터 나가는 아들처럼 획, 획 요래 도는 거지. 그래서 이제 부드럽게 이게 나보다 떨어져서 그런 거지. 이거만 내게 다 전달이 되잖아. 그냥 쉽게 삼백 미터 치는 거지. 그럼 너 원래 몇 살이고? 어. 케이피지에이 정혜원이 마흔 몇 살까지거든. 넌 정혜원 딸 수 있다. 거리가 일단 삼백 날아가니까. 그건 아이언 좋지. 계속 가-, 하는 거라고. 일, 이. 일, 이 그는 말할 것도 없고.
네.
오른쪽 등하고 오른손이 살짝 당겨줘야 돼, 이게. 돌면서. 그럼 얘 오른쪽에서.
여기서 탁 헤드가 지나가잖아.
네.
그러면 곰티가 띵 하고 이렇게 흔들리는 게 보인다니까. 음. 그럼 여러분들께서 드라이버가 저 연습장에서 고무티가 이게 떨리는 게 안보이면 몸이 다 쫓아가서 치는 거라고.
네. 음.
그래서 공이 안 맞아. 보이는 날은 내시에서 그냥 이렇게 던져지는 거지. 이래가 있는데 안 보이는 게 이상한 거지.
그렇죠.
그러고 이게 보려고 머리를 이렇게 박고 있잖아. 아이고, 씨발, 뚜껑 다 이랬는데. 받고. 보이나, 뚜껑?
아, 보입니다.
어.
<laughs>
<laughs> 여기서 공 본다고 이런 사람들은 많거든.
예.
이거는 골프 최악이라. 이런 사람들. 드라이버가 아니고 공 쳐다보라 하니까. 이거는 막 골프 축구도 안 맞는 거래.
음.
그래서 머리를 박으려고 하지 말고 중심축이 제자리 나눠놓고 요렇게 돌아야 되는 거지. 그럼 머리가 head up은 안 되는데 look up은 되는 거지.
네.
이거는. 공 안 봐도 돼.
음.
같이 돌아가도 돼. 이렇게. 공 안 봐도 돼. 요렇게 보는 건 아무리 돌아가도 공 안 봐도 돼. 퍼트도 마찬가지라. 아무 관계 없어.
축이 진짜 중요하네요.
내가 요 가만히 있잖아.
네.
근데 내가 미치가 날뛰는 거지, 이렇게.
<laughs>
그 다음에 백할 때. 하, 이거 육백까지나 되는데 드라이브 이야기 또 엉뚱한 돌아. 드라이브가 뭐고 여기를 봐봐. 이게 안 되면 대문이, 대문이 열려야 돼, 이렇게. 그런데 이게 대문 여는데 방디부터 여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들은 통째로 돌았다. 그냥 이래 당기는 거지. 빨래로 따지면 통돌이 세탁기가 일 분에 오백 바퀴 돌아가는 것 같으면 통돌이가 일 분에 서른 바퀴 돌아가면 빨래가 짜지겠나 안 짜지겠나?
안 떠지죠.
안 짜지지. 원심력이 없으니까.
그렇죠.
지금 그렇게 치는 거래. 그래서 이게 무조건 이게 틀어져서 하체가 돌고 제자리 있잖아, 봐라. 보이나?
네.
여기서 그냥 내시에서 놓는 거지, 이렇게. 가만히 있잖아, 봐라, 중하나, 이거.
네네. 가만히 있는 공은 제자리에 가만히, 가만히 서서 쳐라. <laughs> 네.
가만히 있는데 네. 왜 왔다 갔다 하냐고.
가만히 있는 공은 가만히, 가만히 서서 쳐라.
여러분, 세게 칠 생각하지 말고 중심축 잡는 연습을 이렇게 많이 하십시오.
오늘 드라이브 지금 이백 개 치고 있는데 내일 필드 가니까 오랜만에 한번 많이 쳐보는데 그냥 뭐 진짜 논리 자빠질 정도 똑바로 가는. 그럼 나는 공식만 생각하고 치는 거라. 네 시에서 열 시로 던져. 그럼 몸 생각하고 가고 이거, 이거. 사 번, 삼 번 좀 당기는 거지, 이렇게. 등 돌면서. 그럼 여기서 그냥 쳐주는 거라고. 여기서. 그냥 나는 이거 한 가지만 생각하고 치는 거지. 야, 여기서 이리 돌아가, 이래 가서 팔이 로테이션에 대해서 여기서는 뭐, 아이고, 일 초 만에 지나가는데 언제 다 생각하냐. 한 가지만 그냥.
필드에 갈수록 더 그렇죠.
또 그렇지.
여러 생각 말고 딱 한 가지만.
근데 실상은 한 가지를 하는데, 자, 일, 이 했지.
네.
발바닥에 힘도 갔지. 뒤꿈치 힘도 갔지. 상체 돌지. 딱 버티주고, 오른손 땡기지. 이거만 해도 열 가지야, 이거. 힙턴하고 열세 개. 그 다음에 손이 여 허벅지 쪽으로 붙어서 와서 이 상태에서 공이 맞고 팔이 돌아져서 그대로 거의 뭐 한 서른 가지를 일 초 만에 다 지키려고 하는데 어떻게 공이 맞냐. 그러면 서른 가지를 익기 전의 시간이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사 년이라서 그래요.
음.
골프가 저 천천히 골프 규칙에 오 초에 한 번 친다 하면 골프 이거 일 년만 하면 다 외워보지. 규정이 오 초 밑으로 치면 안 된다고 정해놔버려.
음.
생각해가지고 다리 돌고 이래봤자 사, 오 초밖에 안 돼. 오 초 이상만 한, 한 번 치라 하는 거지, 규정이. 만약에. 그러면 골프가 어려울 일이 없는 게라. 오 초 동안 천천히 생각해가 치면 되는 거야.
네.
근데 이게 뭐 일 초도 안 돼가 영 점 몇 초 만에 지나가 버린대. 자, 그러면 이제 말 실끈했지.
네.
또 하나 쳐보는 거지. 오, 오른손. 이게 왜 이걸로 삼 번, 사 번을 쓰라 하느냐. 여러분 해보십시오. 어, 이거 정말로 몇 년 만에 내가 말해. 이걸 쓰라고 하는 이유가 채가 길어가지고 헤드가 갈락하면 몸이 자꾸 가요. 채가 길어서. 그래서 얘를 살짝만 당기면서 등 근육을 쓰면 그냥 가는 거지, 이렇게 알아서. 그럼 제자리 있다고. 한 번 더. 그러고 넷이라 했잖아. 그냥 여기서 나와버리는 거지. 여기서. 그래서 요거를 한번 해보시면 정말 좋아요, 여러분.
네.
오른손이 갈 때, 요 삼 번, 사 번을 쓸 때 등을 일, 이를 안 해주면 안 된다 하는 거지. 일, 이, 삼을. 일, 이, 삼, 오, 육.
내일 언더 치시겠네. 감이 좋은데요.
진짜 잘 맞는다니까, 이렇지. 그러니까 고무티가 연습장에서 할 때 떨리는 게 보여야 돼, 지나갈 때. 아니, 뭐 시원해 맞잖아, 이거. 어떠는 니가 보고.
끝장, 끝장납니다. <laughs>
한, 한결같이 그냥 이렇게 맞는 거지, 그냥 이렇게. 한결같이. 그래서 오늘 정리 요거. 오른쪽 등 근육 쓰면서 이쪽, 여기, 여기. 이쪽을 쓰면서 이렇게 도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 년 넘어 쳤는데, 십 년 넘어 쳤는데 공이 잘 안 맞는 경우는 스윙 궤도가 많이 안 좋습니다. 잘 맞을 수 없는 궤도. 그러면 잘 맞을 수 없는 궤도는 공을 못 치느냐. 프로만큼 연습 많이 하면 잘 맞을 수 없는 궤도로 잘 맞아가 가요. 그게 부정 플러스 부정은 긍정이잖아.
네.
그래, 부정 부정이 긍정이 돼서 수많은 시간, 하루에 여섯, 일곱 시간씩 십 년, 이십 년 치면 그것도 됩니다. 골프가 신기하게도. 그래서 그렇게 우리 직장 다니면서 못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해보시면 드라이버가 상당히 잘 맞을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 중에 퍼트 말씀드렸는데 요새 퍼트가 되게 잘 들어가서 요새 가만 뭐 삼 언더, 이 언더, 사 언더까지밖에 안 쳐져. 못 치면 일 점. 요새 공이 되게 잘 맞는데 제가 퍼트하는 거를 꼭 알려드릴게요.
퍼트 다음 주 중에 퍼트를 제가 하는 거 다른 사람은 모르겠고, 그래서 숏퍼트부터 잘 들어가서 너무 좋아서 알려주고 싶어서 다음 주에 꼭 올려놓겠습니다. 독감이 걸려가지고 목까지 다 부어가지고 그 목이 이렇게 맛이 갔는데, 그래도 제 아, 자신한테 약속한 거, 레슨 그만두는 날까지 삼백육십오 일 유튜브 올리는 거, 이거 기네스 기록이라. 지금 삼 년 동안 하루도 쉰 날, 설날도 추석날도 없어. 하루도 없이 다 올렸어요. 이 년 반 가까이.
맞아.
그래서 골프 접는 날까지 내 스스로 약속이니까 골프 끝나는 날까지 삼백육십오 일 골프 내 인생은 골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자그마한 빈자리 하나 남겨주시고, 나이 많은 배원장이 팔십, 구십 기네스에 올라가는 그날까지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지금 대한민국의 세계적인 유튜브고 뭐고 삼백육십오 일 이 년 팔 개월째 올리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요.
네.
한 명도 없어요. 이 지구상에. 뭐 설날이고 전쟁이 나도 올렸으니까. 어. 용건아, 군대말로 뭐라, 뭐라 카노? 아, 거꾸로 매달아도 삼 년은 간다 하자. 거꾸로 매달아놔도 국방부 시간에 돌아간다 했어. 우리 제대할 때 그렇게 했거든. 어. 거꾸로 매달아놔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 제, 제대 날짜가 온다 이 소리라. 참 이거 그 스물두 살, 세 살 되는 시절에 이거 안 두드려 맞아라고 안 하려고 밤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두 시, 세 시에 이거 얼마나 많이 돌린다. 아직도 안 잊어버리고 있네, 봐라. 이제 청춘은 다 갔다. 청춘은 갔다 갔어. 골프 청춘은 이제부터고.
네.
여러분, 골프가 정년이 없습니다. 채를 그만두는 팔십, 구십 살 그때가 정년이다. 그래서 팔십 대 어른들이 지금도 그 아마추어 회장님, 김천에 계시는 분, 지금도 이 분에서 언더 많이 쳐야 삼 점, 사 점, 팔십이 세 된 어른이. 지금도 골프 정년 없어요. 팔십 세 어른이 지금도 언더 치고 아마추어 회장, 이준기 회장님. 존경스러운 분이지. 가자. 심하이.